나란 말씀이 뒹구게 달아 문자와를 서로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느르고저 할 빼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할 놈이 아니다. 내 이를 어여삐 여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맹가노니 사람마다 수빈이겨 날로 쓰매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. 그날이 오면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날이 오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한다면 나는 밤하늘에 나는 까마귀처럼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. 두개골이 깨져 산산조각 나도 기뻐서 죽는데 무슨 한이 남으리까. 오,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하거든. 잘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 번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.
천사백사십삼 년 훈민정음은 글을 읽지 못하는 백성을 위해 만들어졌고 천구백십 년 나라를 빼앗긴 민중은 우리 글자를 지키고자 하였다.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의 국민 중 구할은 한글을 읽고 쓸 줄 알며 수많은 곳에서 한국의 저력을 발휘하고 있다.